안녕하세요. 신트리입니다. 오늘은 프로게이머들이 주로 사용하는 마우스패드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미리 말씀드리지만 기대를 갖고 시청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. 먼저 스틸시리즈사의 퀵 마우스패드입니다. 여러가지 사이즈의 여러가지 디자인, 다만 국내에선 디자인 선택폭이 없는 게 함정이지만 적당한 가격대와 내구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제품입니다. 저 역시 6년 가까이 사용 중인데 해진 것이 거의 없습니다. 다만 손에 땀이 많아서 더러워진 것 빼곤 다음에도 이 제품을 구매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두 번째는 레이저사의 골리아투스입니다. 프로게이머들이 가장 흔하게 쓰는 제품 중 하나인데요. 역시 다양한 크기를 제공하고 누가 봐도 레이저사의 제품임을 알 수 있게 레이저 특유의 연두색 그리고 로고가 크게 그려져 있는 마우스패드입니다. 골리아투스는 스피드와 컨트롤 버전으로 나뉘어 있는데 스피드는 슬라이딩감이 더 강조되어 있고 컨트롤 버전은 그에 비해 브레이킹감이 더 강조되어 있다고 합니다. 안 써봐서 정확히는 알 수가 없네요. 그리고 레이저 이름값 때문인지 좀 비싼 감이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로지텍사의 G240, G440입니다. 두 제품은 타입에 따라 나뉘어 있는데요. G240은 소프트 타입, G440은 하드한 타입이라고 합니다. 둘 다 얇은 패드라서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긴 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두툼한 게 좋아서 스틸시리즈 퀵매스를 사용하기 때문이죠. 대부분의 한국인 분들도 아마 저처럼 이렇게 푹신푹신한 패드를 선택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네 번째 소개해드릴 것은 알 수 없는 장패드입니다. 사실 장패드를 사용하는 선수들이 꽤 있습니다. 물론 스타크래프트2 선수 중엔 없는 걸로 알지만 저 역시 맘 같아서는 무슨 제품인지 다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그런데 마우스패드 그 어디에도 브랜드 로고, 상표명이 없고 유일하게 빨간색 테두리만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. 그런데 이런 제품이 아주 많습니다. 이런 이유 때문에 시청하시기 전에 기대를 갖지 말아주세요 한 거거든요. 사실 이런 마우스패드 말고도 커세어사의 마우스패드라든지 좀 다양한 종류가 눈에 살짝살짝 보이긴 합니다. 다만 그런 것들은 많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주로 사용하는 마우스패드만을 다루네요. 그래서 저 역시 오늘의 영상이 아쉽습니다. 부족하지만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엄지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